산업정책연구원이 주관하고 산업통상자원부, 중소벤처기업부 등이 후원하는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CEO 명예의 전당 시상식에서 우리 동서발전이 두 부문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우리 동서발전은 친환경 에너지 전환 선도기업으로서 탄소 중립에 앞장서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서울에 있는 엘타워에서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CEO 명예의 전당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우리 동서발전은 지속가능 부문과 제조 품질 부문에서 각각 수상했습니다. 올해로 칠 회째를 맞는 CEO 명예의 전당은 경영혁신과 환경경영 등 스무 개 부문에서 한 해 동안 괄목할 성과를 낸 씨이오와 기관을 선정해 시상하는데요. 우리 동서발전은 재생에너지와 에너지 신사업 조직을 강화해 친환경 저탄소 사업을 확대하고 우수한 품질 보증 활동으로 발전 설비의 안정성과 신뢰성을 높여 국가 필요에너지의 안정적 공급에 기여한 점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또한 이공오공 탄소 중립 로드맵에 따라 에너지 소비는 줄이고 탄소 배출은 상쇄하며 친환경 에너지 전환에 앞장서는 한편 기후변화 위기 대응 전략을 수립해 친환경 기술 확보에 힘쓴 성과도 인정받았습니다.